자, 우리 성경에 우리 많은 사람 중에 응답의 사람들이 있고 또 성경에는 자기도 모르게 복음을 반대되는 쪽으로 가는 사람이 있죠. 사실은 누가 일부러 복음을 막는 자리에 있겠습니까? 유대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핍박하는 게 하나님을 위한 거라고, 여호와, 자기가 믿는 여호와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겠죠. 그러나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이 시대에 봤었을 때 유대인들은 복음을 막는 대열 속에 있었죠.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중요한 응답의 우리 흐름 속에 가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우리 중요한 성경의 응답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확인해야 되겠죠. 성경에 다윗이라는 분이 가장 잘 누린 게 있는 것, 성경에 여러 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만은 다윗은 왕이 되어서 응답을 받은 게 아니고 처음부터 응답을 받은 거죠. 그래서 왕은 응답이 아니고 하나님이 심부름하는 형태로 나타난 것뿐이죠. 우리에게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심부름해라는 거지, 진짜 중요한 우리 응답과 축복은 다른 데 있죠. 다윗은 우리가 볼 때 많은 인생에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예. 그러나 성경에서 가장 많이 우리 이야기하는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다윗이죠. 그렇게 볼 때 다윗이 왕 이전에 또 우리가 볼 때 큰 응답 이전에 누렸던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성경 여러 구절 있습니다만은 하나의 키를 잡으면 시편 5편 3절이죠. 아침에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다. 이걸 가장 잘 누린 사람이 다윗인 것 같아요. 내가 아침에, 이거는 좋을 때뿐만 아니죠. 다윗의 삶의 누림의 표현이죠. 내가 아침에 주께 기도했다. 그래서 그리고 시편 17편 3절에 보니까 밤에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셨다 그래요. 이게 다윗이 밤에 기도로 누렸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셨다 그래요. 하나님이. 이게 다윗의 굉장한 누림인 거죠.
네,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은혜요, 다윗이 누린 중요한 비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했다. 다윗이 응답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기도했다. 또 응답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기도했다. 이게 아니라 다윗의 인생 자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아침에, 그리고 내가 밤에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셨다. 시적 표현이잖아요. 시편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셨다. 굉장한 누림인 거죠. 아니 도망다니는데도 불구하고 뭐냐? 밤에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셨다. 그러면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나오죠. 시편 23편 1절에서 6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게 다윗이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누린 비밀이죠. 우리가 타이밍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때에 저와 여러분이 가장 누려야 되는 비밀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이 비밀을 가지고 있고 이 비밀을 누릴 수 있다면 다윗에게 응답하셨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거거든요. 다윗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려고 하셨던 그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다윗이 믿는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고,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처음부터 우리는 이단이라는 소리를 들었죠. 저는 이단 풀고 싶은 마음 1도 없고, 저는 우리 옛날에 공부했던 동기들로부터 이제는 네 이단 좀 나왔나 이런 소리를 뭐 듣고 싶은 마음 없고, 이단이라고 해도 괜찮고 뭐라고 해도 괜찮은 겁니다. 문제는 뭐죠? 외부가 아니라니까요. 내 안에 어떤 힘을 가지고 있냐가 중요한 겁니다. 아니 다윗이 왕이 됐다. 그래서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 말이 아니잖아요. 다윗은 목동으로 있을 때부터 누렸던 비밀이죠. 예. 그러니까 다른 형들이 없는 비밀을 가지고 누린 겁니다. 그러니까 형들은 이 삶 자체가 이유가 없어요. 근데 다윗은 이 비밀을 가지고 이 비밀을 누리는 다윗에게는 모든 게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아, 왜 이래 됐지? 아이, 우리가 이 전쟁 진 골리앗, 니 원래 교만했고 막. 이유가 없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냥 전쟁이 일어나니까요. 막 어쩔 수 없이 나가서 싸우고요. 이래 되는 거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니, 그것 때문에 사울 왕으로부터 굉장한 위기를 당했잖아요. 아니, 그렇게 복음 잘 누리는 다윗이 왜 그렇게 위기를 당합니까? 뭐가 그리 잘못돼가지고 다윗이 안 해야 되는 행동을 해가지고 그렇습니까? 아니잖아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반드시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는데 이걸 누리는 사람에게는 이유로 보이는 것이고 이걸 누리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다른 것이 강하게 보이는 겁니다. 이걸 먼저 누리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는 겁니다. 반드시 이유가 있는 인생이 되는 거죠. 왜 다윗이 그냥 한번 용기를 내고 뭔가 참고 견딘 게 아니죠. 이걸 제대로 누리니까요. 실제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아니 도망다니고 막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인도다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이유가 있는 인생이잖아요. 우리 사랑부 교사들이, 우리 부모들이 모두 이유 있는 인생을 우리가 찾아 누려야 되잖아요. 내가 어쩌다가 이 자리에 있습니까? 이유 없는 인생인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유 있는 사람이잖아요. 뭐 어떤 분이 다락방 처음엔 안 그랬는데 변질됐다. 사람은 다 변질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변질되지 않는다니까요. 하나님이 이 단체를 통해서 하시려고 하시는 그 일은 변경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뭐죠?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것 뭔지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요, 아침에 기도했다. 다윗은 얼마나 힘들면 기도했겠냐 이 말이 아니잖아요. 아, 힘이 드니까 지금 막 큰 어려움 오고 위기가 오고 답답하니까 기도나 해보자 이런 말이 아니거든요. 다윗이 누린 가장 큰 비밀인 겁니다. 밤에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 얼마나 이 비밀을 누리고 있었으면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고 계신다 그러죠. 이게 굉장히 뭔가 통하는 의미잖아요. 이거를 무슨 해석해야 되겠습니까? 해석 안 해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그잖아요. 시편에 나의 모든 것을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고 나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시고 나에 대한 모든 절대주권을 가지고 계신다. 다윗이 고백했잖아요. 그 비밀이 여기 있는 거죠. 이걸 제대로 누린 겁니다. 하나님이 밤에 나를 감찰하셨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는 것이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유 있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자, 이때
네.
저와 여러분에게 오는 중요한 응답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다윗을 볼 때 다윗은 나를 확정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죠. 내 인생 자체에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이루는 모든 하나님의 이유 속에 있는 사람인 겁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잖아요. 나는 실수하는데 하나님은 실수 안 하거든요. 하나님은 지금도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이유가 있는 겁니다. 내가 목동으로 태어난 것도 하나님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잖아요. 아니 골리앗을 만난다? 아니 심부름 갔는데, 아니 용기가 있어가지고 용맹스럽게 내가 오늘 골리앗을 한번 꺾어야 되겠다. 이게 아니었다니까. 심부름 갔는데. 그럼 심부름에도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비밀을 누리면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오늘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 속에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심지어 뭐지요? 나의 존재 자체가 이유가 있는 인생이 된다니까. 안 그러면요, 존재 자체가 이유가 없어요. 존재의 가치가 없잖아요. 저와 여러분 오늘 밥 먹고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없잖아요. 오늘 불신자처럼은요, 좀 맛있는 밥 먹고, 아유 좀 근심 걱정 오늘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오늘 뭐 저 어디 여행 가가지고 어디 뭐 좋은 데를 보면 막 기분 좋아지고 그런 느낌에 사는 사람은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그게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아니 내가 굉장히 이유 있는 사람이 오늘 내가 이 비 내리는 이 오늘 이 시간을 볼 때요, 굉장히 내가 또 다른 느낌이 오거든요. 이유 없는 인생 돼보세요. 오늘 또 햇빛 또 아무래도 기분도 별론데 날씨까지 그래. 그럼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존재 자체가요, 저와 여러분 다윗이라는 이 자기 정체성이요, 전혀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어려운 것뿐이지, 위기가 왔을 뿐이지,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났을 뿐이지, 예, 문제될 게 없는 거예요. 이게 응답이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사람이요, 안 흔들린다 거짓말이잖아요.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흔들리는데 흔들리지 않는다니까요. 성경에 마태복음 12장에 보면 집에 대한 이야기 나오잖아요. 결국은요, 우리 안에, 아니 우리의 생각이 흔들릴 수 있죠. 근데 그 흔들리는 생각이 나한테 집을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불신자 우리 세상에 사는 우리 속담 있잖아요. 아니 여자가 한을 품으면요, 온유월에 서리가 내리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죠? 이 상처라는 게 내 속에 딱 집을 지어버리면요, 이게 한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원한이 되는 거예요. 예, 저와 여러분에게요, 문제가 내 속에 집을 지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 문제가 내한테 집을 지어버리니까.
아니, 나한테 어려운 환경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잖아요. 이게 내 속에 집을 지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나도 모르게요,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아니, 요셉은 이 집이 없는 거예요.
봅니다.
근데 형들은 이 집을 지은 거예요. 요셉의 형들이. 그잖아요. 요셉의 형들은 아니, 해필 왜?
봐요.
아니, 저 요셉 같은 애가 태어나가지고 우리가 받아야 되는 사랑을 요셉이 독차지하잖아요. 자, 이게 집을 지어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셉을 죽이는 데까지 간다니까요. 아니, 사람이 그렇게 악해질 수 있습니까? 악한 게 아니에요. 완전히 이게 이 사단에게 이용당해버리면요, 무슨 짓이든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뭘로 집을 짓느냐가 중요한데, 다윗은 어떤 경우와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요, 나를 확정한 거예요. 하나님이 제 가운데서, 우리 어머니가 나를 제 가운데서 잉태했습니다. 이래서 다윗이 했잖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이죠? 창세기 3장이 뭔지를 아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그러면 죄를 지어갖고 내가 태어났다 이 말 아니잖아요. 창세기 3장이 뭔지 아는 거예요. 내가 내게 있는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뭔지를 아는 거예요. 지금도 나한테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게 분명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다윗인 거거든. 그러니까요, 이게 딱 확정돼 버리는 겁니다. 아, 우리가요, 사람이 어떤 말을 들으면요, 순간적으로 낙심되죠. 아니, 요즘은요, 제가 이게 사람들을 만나면 제가 지금 들어주기가 바빠요. 요즘은 계속 말을 들어줘야 되고, 들어주고 이제 마지막에 저의 이제 신앙 고백을 이야기하고 그러죠.
매우 아프다니까.
근데 사실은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요, 이게 확정이 안 되면 자꾸 힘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가 마음 먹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이 타이밍에 굉장히 축복을 누려야 되는 겁니다. 이 축복을 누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잖아요. 아침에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요. 귀신 섬기고 우상 숭배하고 멸망받아야 되는 내가 내 생각과 내 주장과 내 계획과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 내려놓고 한 아침에 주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찰하시는 거예요. 내가 부족함이 없도록 내가 하나님 앞에 한마디로 말하면 뭐지요? 집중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집중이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거 아니잖아요. 내가 아침에 내 생각과 내 기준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내가 아침에 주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다윗이 제일 많이 쓴 표현이 뭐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랬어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다. 자, 이걸 계속 누리는 겁니다. 이때 확정되지요. 확정되면서 이유가 있지요. 저와 여러분 최고의 이유는 참된 영적 싸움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이건 사단 결박해야 된다 뭐 이런 단순한 문제를 넘어서요. 처음부터 사단은 복음 희미하게 만들고 진짜 전도와 선교 237 5천 종족 모르도록. 그래서 그 미국이 최고의 선교사를 파송했는데 미국에서 뭐에 빠졌냐? 없어지지 않고 계속 흘러가는 흐름이 뭐냐? 청교도 흐름이거든. 그래서 실제로 영적 싸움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청교도 정신 가지고는요, 영적 싸움 안 해도 돼요. 영적 싸움이 뭔지를 몰라요. 아니, 뭔가 사단이 딱 발악하니까 흑암을 꺾어야 된다, 이런 말이 아니라니까요. 결국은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느껴질 그때도 우리는 영적 싸움 해야 돼요. 우리의 싸움은 바울이 고백했잖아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와 세상 어둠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뭐합니까? 악한 영들이 결국은요, 복음이 희미해지도록, 복음 사라지도록, 복음이 약화되도록. 아니, 지금 일어나는 문제를 보고요, 복음 가진 사람들이 왜 그래? 복음 가진 사람이 창세기 3장에 소속해 있는 거지 복음이 약한 게 아니라니까요. 진짜 영적 싸움 우리는 뭔지 알아야 되는 겁니다. 아, 우리 집안에 어려움 왔으니까 흑암 결박하자. 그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도 이 237 7천만 사랑부 현장과 우리 개인과 가문을 두고 사단은 한 가지만 딱 속이는 겁니다. 복음만 딱 희미해지도록. 복음이 희미해지면 전 세계는 흑암 가운데 사로잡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돌들을 들어 스스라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입니다. 결국은 뭐죠? 우리에게 이 응답을 주시려고 최고의 우리의, 그래서 바울도 고백했잖아요. 우리를 영적 군사로 불렀다. 마지막 싸움 뭐냐? 복음과 종교의 싸움이거든요.
복음 아니면 우리 개인 절대 우리 인생 운명 바뀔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응답을 우리에게 진짜 주시려고. 내가 누구냐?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 뭐죠? 진짜 영적 싸움이 뭔지 알도록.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요, 이 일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품이 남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어떤 작품이냐? 저와 여러분의 최고의 작품이 뭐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우리를 남은 자로 부르시는 거예요. 남은 자로. 그래서요, 예, 저와 여러분이 이 집중을 하면 저와 여러분에게 사실은 이게 세팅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남은 자죠. 이 다윗 한 사람을 통해서요, 남은 자로. 그래서 뭐죠? 다윗을 통해서요, 복음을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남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를 그 남은 자로. 아니, 우리가 핍박당하고 어려움당하고, 예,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진짜 복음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거라면 감사한 거잖아요. 내 한 번 사는 인생 동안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어요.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언제 내 인생을 위해서 살아왔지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살다가 복음 때문에 어려움 당하고 복음을 지키고 복음을 누리고 복음을 남기고 이 영적 싸움하다가 우리가 어려움 당한다. 우리 인생이 감사한 거죠. 그렇잖아요. 뭐 우리가요, 밥 이래도 밥 먹고 저래도 밥 먹고 살 건데 사랑부 현장에 복음 남기는 우리를 영적 싸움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영적 싸움하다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다. 그게 행복한 거죠. 그잖아요. 자, 세상의 군인들도요, 어렵잖아요. 남은 그렇게 이 진급하려면요, 체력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다 심사 기준 하잖아요. 예, 그런데 뭐 이 군인들 해가지고 좋은 게 뭐지요? 예, 연금 받는 거잖아요. 우리는 뭐지요? 예, 나중에 연금 받으면 돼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남은 자로. 예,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이 뭘 누리느냐에 따라 달라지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이런 응답을 정말 누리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 이 비밀을 정확하게 응답으로 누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의 인생 자체는요, 남은 자요.
그래서 다윗만큼 정확하게 복음 말하는 사람이 없죠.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얼마나 정확하잖아요. 그래서 뭐 하지요? 이 복음이 계속 전달될 수 있는 성전을, 그잖아요.
네.
언약궤와 성전 건축, 이걸 하는 남은 자요. 그래서 이 남은 자로 어떤 작품을 남기냐? 순례자의 길을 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여정, 이걸 누리면서요, 이 여정을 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일을 가는 거예요. 가는 동안에 우리는 뭐지요? 살리는 정복자로 갑니다. 자, 이게 우리 인생의 작품이죠. 저와 여러분이 남은 자입니다. 성경에는요, 이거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인물들 이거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주간에도 저와 여러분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뭘 누렸으면 좋겠냐? 이걸 누렸으면 좋겠어요. 내가 아침에 주께 내가 기도했다. 우리 사랑부 모든 가족들이요, 진짜 아침에 내 생각 내려놓고 진짜 아침에 하나님께 내가 주께 기도했다. 내 마음, 다윗이 때로는요, 내 마음이 무너졌다 그랬거든. 다윗이 어떨 때는요, 너무 마음이 괴로워가지고, 그잖아요. 다윗도 너무 괴로운데 뭐냐? 하나님이 밤에 나의 마음을 감찰하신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러면 이런 응답 속에 저와 여러분이 나도 모르게 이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남은 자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남은 자로. 저와 여러분을 순례자로. 그래서 저와 여러분 사랑의 현장을 정복하는 정복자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이런 축복을 이번 주간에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누린 이 비밀을 누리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